할렐루야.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. 오늘은 찬송가 404장 묵상입니다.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7절 말씀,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. 아멘. 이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갈 때 큰 광풍이 들어올 때 이와 같은 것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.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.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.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실 때 능히 그것을 이겨나갔고 주님께서는 마침내 광풍도 물결도 다 잔잔하게 만드셨습니다. 우리가 주님 모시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능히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도우심 기도하면서 승리하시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이 나그네 인생길이 다사다난합니다. 그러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줄 저희들이 믿습니다. 참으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은혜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아름다운 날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과 동행한다면 이 세상 어느 것도 무서워할 것 없고 두려울 것이 없고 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사오니 사랑하는 성도들 믿음을 부어주셔서 늘 동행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
바다에 놀이일 때에 제자들 당황하여도 주 예수 곤히 잠들어 누셨네. 우리를 살려주소서. 제자들 소리 지르니 주 예수 풍랑 꾸짖어 사나운 바다 물결도 잠이 든 어린애같이 주 예수 명령 따라서 잔잔해. 일평생 사는 동안에 괴로운 시련 많으나 주 예수 함께 계시니 평안해.